사연 없는 돈은 없습니다. 일산 호수공원에 사십 대 남자가 뛰어들어서 아마 자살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가 호수공원에 뛰어들기 전에 한 사십 분 전쯤에 인근 아파트에서 팔십여만 원의 돈을 노상에 뿌렸다고 합니다. 그 돈은 무슨 돈일까? 그리고 그 돈을 어떤 사람들이 주워갔을까? 주운 사람들은 또 어떻게 했을까? 그 돈에 얽힌 인생 사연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티몬, 위메프, 그 전자상거래 거기에서 돈을 거래하던 고객, 그리고 물품을 공급하던 사람, 그리고 그 회사를 운영하는 사람, 돈에 얽힌 이 티몬, 이게 지금 그 제대로 돌아가지 않아 가지고 돈을 환불해달라, 또 환불할 돈이 없다, 이런저런 문제가 일어났었죠. 역시 거기에도 돈에 얽힌 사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부모를 위해서 여행상품 그나마 천만 원도 넘는 돈을 투자했는데 그 돈 어떻게 되는 거냐? 여행은 어떻게 되는 거냐? 평생 고생하신 육십 대, 칠십 대 부모를 위했는데 이 돈에 얽힌 사연, 내가 이 돈을 마련하기까지, 형제들이 마련하기까지 구구절절한 이야기들이 있는데 그런 사연이 묻은 게 돈입니다. 이번에는 자, 아까는 사십 대, 이번 그 티몬 거기에서는 그 대표가 오십 대더라고요. 오십팔. 삼십 대 여성 이야기입니다. 삼십 대 여성인데 남편이 부동산, 코인, 주식에 투자하다가 일억을 손실했다는 것이 그 커뮤니티에 떠돌았는데 이게 워낙 뭐랄까 많은 사람들이 보고 거기에 반응을 하니까 신문에도 나온 소식입니다. 그럼 일억을 어떻게 손실을 받느냐? 일 차로는 사천만 원 정도를 투자를 했는데 코인에 투자해서 일주일 만에 손실을 봤답니다. 자, 코인 투자 일주일 만에 사천만. 아마 사천만 원이 아니라 사억이라도 한 방에 벌려고 했겠죠. 그런데 생각처럼 안 된 거죠. 그리고 이제 이 차는 역시 한번 신을, 신뢰를 잃었기 때문에 몰래 몰래 여기서 뭐 빚도 끌어오고 어떻게 어떻게 모아가지고 한 육천 정도를 마련했는데 그거 역시 주식이나 코인에 투자를 해서 날렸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이제 고백을 하면서 절대 안 그러겠다. 그리고 이제 금융거래 내역을 그대로 밝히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지만 그거 어떻게 믿-, 믿겠느냐. 그래서 뭐 자기 그 언니라든가 또 그 남자의 누나라든가 이런 여러 사람의 그 뭐랄까 연대 서명을 받아가지고 그 각서를 받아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보면 겨-, 결혼 상태를 유지할까 그러는데, 이런 사람하고 사는 게 정답이겠느냐, 아니면 이혼하는 게 정답이겠느냐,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여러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자, 자녀가 하나 있고 다섯 살짜리 둘이 합치면 한, 저 여자는 병원에 남자는 공기업, 직장 얼마나 좋습니까? 요새 꿈의 직장이라고 하는데 거기에 다녀서 둘이 합치면 지금 뭐 삼십 대, 아마 남자도 삼십 대인 모양이죠. 둘 합치면 소득이 한 육백육십만 원쯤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연, 연봉 둘 합치면 뭐 칠천 넘어가니까 공기업이나 공무원은 초반에는 적지만 이렇게, 어, 연공서열로도 되기 때문에 그 액수가 늘어나게 되고, 자기는 이제 아이를 낳은 거 하며 결혼한 거 하며 이런저런 후회가 있지만 절대로 뭘까 무리는 말고 절대로 한 방은 노리지 말고 이렇게 차근히 모아서 살면 되는 거 아니냐. 그나마 결혼 생활 출발을 자기 돈으로 시작했답니다. 이 여자가 한 오천 정도를 투자해서, 그러니까 오천 정도 투자했는데 그 아이가 생기려고 하니까 이제 아버지에 대한 가장의식, 이게 부담이 돼서 그런지 그 뭐 아직 젊으니까 월급은 적죠. 그래서 부동산 투자나 주식 투자에 관심을 많이 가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주변에서 그런 어떤 분위기가 얼마나 있었습니까? 요즘 몇 년 사이에 그 코로나 십구 유행할 때부터 시작해서 한 오 년 안팎 사이에 코인도 뭐 난리였잖아요. 한때는 식당에 앉았다 하면 젊은 사람들은 코인 이야기만 한다고 할 정도였으니까요. 그리고 코로나 시기에는 의외로 주식이 좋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좋은 시기에 계속 그게 되면 좋으련만 영원히 올라가는 건 없고 영원히 내려가는 건 없잖아요. 그런데 이런 어떤 그 뭐랄까요, 우리나라에 퍼져 있는 한탕주의, 한 방에 승리하려고 하는데 한 방 승리는 없죠. 한 방에 실패하는 수는, 수도, 수는 있죠. 그런데 요즘은 신문에서도 보니까 중학생들이나 고등학생들마저도 학교에서 도박을 한다고 하죠. 카지노를 한다고 하죠. 저희도 물론 제가 예, 오십팔 년생이니까 육십 년대, 칠십 년대 학교 다녔는데 그때도 뭐 쌈치기다 뭐다 해가지고 아이들끼리 이렇게 돈놀이를 하는 수가 있었습니다. 돈치기를 한다든가 그런 친구들이 있긴 했지만 극히 일부였는데, 지금에는 이제 이 인터넷이 뭐랄까 발달해서 인터넷상에서 하다 보니까 그 도박 규모가 상당해서 학교에서도 그 뭐 고등학생이 아주 큰 돈을 만지는 수도 있고, 그렇게 이제 얽히다 보니까 서로 뭐랄까요, 이 복잡한 그런 어떤 금전 관계 때문에 아주 이렇게 그 주종 관계가 된달까, 정말 인질로 잡고 뭔가 그 돈을 빌려준 빚진 노예라고 하잖아요. 이런 사이에서는 공부는 저리 가라 하는 거죠. 그런 그 뭐랄까 그 도박 문화가 학교에마저 퍼져 있어서 그걸 이렇게 척결하는 게, 발본색원하는 게 어려울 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중고등학생은 말할 것도 없지만 노인들까지 도박하는 사람이 의외로 많고 우리나라 도박시장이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사실은 주식이나 코인, 뭐 부동산도 그런 측면이 있긴 하지만 정부가 인간 투기장이나 도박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주식 투자와 주식 투기와 뭐가 다른지, 투자, 투기? 저도 뭐 이제 참여해서 지켜봤지만 한 일 년 반 안팎 본 결과로서는 특히 한국은 주식 투기라고 하는 게 옳을 정도로 그 사업하는 사람도 투자하는 사람도 마인드에 문제가 있는 수가 있고, 또 시장 규모가 뭐랄까 이게 조작이 가능한, 그리고 주식에 상장한 이 몇백억짜리 몇천억짜리 시세 조정이 몇천 명이면 아니면 몇백 명만 이렇게 아주 지금처럼 침체되어 있는 때는 몇백 명만 움직여도 될 정도인데, 이 유튜브나 이런 거에서 얼마나 그런 걸 많이 조장합니까? 리딩방이나. 그러다 보니까 주식시장이나 코인 시장도 정말 어찌 보면 불공정한 측면이 있거든요. 인간한 투기장이라고도 할 수 있는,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주식시장에서 따는 사람은 제가 볼 때는 의미 있게 돈을 버는 사람은 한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열에 하나가 되고, 열에 아홉은, 십중 팔구는 이자나 노동가치를 생각하면 패자라고 봐야 할 정도입니다. 그런데도 다 자기는 아니라고 하죠. 자기는 영리하다고 생각하죠. 그런데 사실은 사람도 영리한 사람, 멍청한 사람이 있지만 돈에도 영리한 돈이 있고 멍청한 돈이 있습니다. 그래서 영리한 돈이 멍청한 돈을 삼키는 겁니다. 강자의 자금이 약자의 자금을 강탈해 간다고요. 근데 주식시장처럼 어찌 보면 자기가 정보를 만들어내는 사람, 누가, 누가 나한테 정보를 줘? 내가 정보인데. 버핏 같은 사람은 그런 사람입니다. 조지 소로스라든가 이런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말이 정보입니다. 그러나 우리 같은 사람은 정말 예, 개미한테도 당하는 약자죠. 그런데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돈이 약자면 약자가 가진 돈이 사실은 멍청한 돈이고 나약한 돈이거든요. 그런 줄을 알고 시작을 하는데 그러지 못한, 하, 넌 대단하다. 내가 들어가면 저, 저 사람보단 잘한다. 저 유튜버 무섭다. 그렇게 하는 수가 많습니다. 그런데 멍청한 돈은 어떤 돈이냐? 이를테면 기한이 있는 돈. 전세금, 전세자금 빌려주려고 몇 달 빌렸다. 이 석 달을 못 참아? 이 석 달 사이에, 아니 하루에도 얼마씩 남긴다는데, 그런 기한이 있는 돈, 용도가 제한된 돈, 결혼자금을 쓰려고 했던 거, 부채, 특히 이 주식시장에서 신용으로 빌려주는 거.
이자가 구 퍼센트 내야지 뭐 구 퍼센트 안팎이던데 구 퍼센트를 벌기 자체가 어렵죠. 더군다나 얼마 손실이 나면 뭐 십 퍼센트라든가 이십 퍼센트라든가 얼마 손실이 나면 하한가로 삼십 퍼센트를 또 다운시켜서, 그러니까 이런 막 깡통 되기가 십상이겠더라고요. 근데 은행에서 빌리면 그러진 않잖아요. 그런데 증권사에서 빌리면 위험한 돈인데 그 위험한 돈을 가지고 또 위험을 뻥튀기 하는 거예요. 뭐 내려가면 몇 배 주는데 투자를 한다든가 아니면 고위험 상품에 투자를 한다든가 이러니 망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그런 돈도 멍청한 돈인 거예요. 부채 중에 아주 멍청한 돈은 제가 보면 증권사 신용, 타인 자금이라든가 무지한 자가 탐욕에 차 있을 때, 공포에 떨면서 탐욕에, 탐욕에 차 있을 때 그가 가진 돈, 그것이 멍청한 돈인 거예요. 주인 잘못 만난 돈이죠. 영리한 돈은 실력자의 자금인 거예요. 적어도 판을 아는 사람, 주식에서 잃으면 안 된다는 거, 이길 수는 없어도 지지는 않아야 하는 돈, 그 돈이 어찌 보면 영리한 돈인 거예요. 그런데 그런 영리한 돈도 사실은 주인을 잘 만나야 돼요. 괜찮은 돈도. 그래야 다른 자금을 끌어오는 거예요. 돈이 돈을 불러온다고 하죠. 돈이 돈을 번다고 하죠. 그리고 영리한 돈이 그런 거예요. 영리한 돈. 자, 은행에서든 증권사에서든 영리한 돈이 돈이 돈을 벌어오는 거거든요. 투자의 전부는 뭐냐? 잃지 말아요. 버핏은 그걸 어떻게 얘기했어요? 원금을 보존하라. 제일 장 일 절 원금을 보존하라. 이 절 일 절을 잊지 마라. 그게 버핏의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버핏이 따라고 하지 않았다고요. 돈을 벌라고 하지 않았다고요. 원금을 지키라. 원금을 지키는 그 원칙을 지키면, 원금을 지킬 만한, 원금을 잃지 않을 만한 종목을 선택하면, 그러면 주식은 우상향하게 돼 있다. 돈을 벌게 돼 있다. 그 이야기죠. 근데 딸 생각만 하죠. 잃지 않는 걸. 뭐랄까, 제일 목표로 삼지 않고 따는 걸 제일 목표로니까 앞에서 남는 것 같지만 뒤에서 대박으로 쪽박을 차는 거죠. 이를테면 손절을, 그 주식의 전부는 원금을 지키려고 손절할 수 있느냐, 이게 전부다는 이야기죠. 원칙. 이를테면 일억이 있다면은, 자, 십 퍼센트 천만 원 손실을 났다. 원금 전체로 볼 때. 그러면 이를테면 예를 드는 겁니다. 예를. 그러면 손절해야죠. 뭘? 손절 순으로, 손절 나누는 거 순으로. 손절 비율이라든가 손절 액수라든가.
자, 원금에서 십 퍼센트 이상 넘어가면 원금 회복 힘들어요. 물론 십 퍼센트 나면 십일 퍼센트를 이제 이익을 내면 되는데, 원금이 십 퍼센트 날 정도의 손실 그 금액, 거기에 맞는 실력자, 그 사람이 그 원금을 가지고 딴 데 가서 십 퍼센트를 딴다, 쉽지 않은 거거든요. 그러나 쉽지 않지만 가능한 거예요. 그러나 이게 이십 퍼센트 가고 삼십 퍼센트 가면 힘든 거예요. 아까 그 삼십 대 여자의 남편처럼, 아니 사천만 원을 코인을 했는데 그거를 일주일 만에 까먹었다? 그러면 손절의 손자도 모른다는 이야기죠. 그런 사람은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냥 막 시장을 이기려고 그렇게 되는 게 아니죠. 그래서 손절을 모르면 하지 말아야 되는데, 원금 전체를 생각하고, 또는 한 종목이 원금의 이 퍼센트 이상을 손, 그 손실을 낼 때, 자, 종목 수가 많든 적든 간에, 자, 일억이면 이백만 원인가요? 한 종목이 그 손실 이상을 넘어갈 때는 그 종목은 적어도 손절을 고려해야 되죠. 아니면 그 한 종목 자체가 백만 원이 샀다. 그런데 이를테면 팔십만 원이 됐다. 그러면 단연 손절했어야죠. 십 퍼센트 내지 십오 퍼센트. 그런데 이게 아까워서 어쩌다 보면 올라가는 건 힘, 어려운데 내려가는 건 금방이니까 그냥 미련이 남아가지고 너무 첫사랑에 빠져서 너무 믿어서 못하는 수가 있죠. 한 종목이 십 내지 십오 퍼센트. 참 알고 또 알고, 이, 그럴 때는 뭐 한 이십 퍼센트, 그러나 이십 퍼센트만 돼도 한 종목 자체를 메우기도 힘들거든요. 원금 자체에 대해서는 뭐 십 퍼센트만 손실 나도 힘든 거고, 그 다음 경기 안 좋을 때는 특히나 특히나 조심해야 되죠. 지금 이제 뭐 경기가 안 좋을 때인지 경기가 조정기인지 모르지만 그런 걸 공부하고 또 공부해야 돼요. 버핏은 지금도 버핏이 아흔넷인가요? 아흔 서너 되잖아요. 그런데도 부족함을 절실히 느끼고 공부한다고 하잖아요. 그리고 그보다 나이가 많았던 멍거가 죽으면서도 그랬잖아요. 여러분들이 버핏이 얼마나 공부하는가를 알면 놀랄 것이다. 그 멍거와 버핏은 그렇게 공부하고 또 공부했어요. 저는 이제 입문한 지 얼마 안 되지만 손절의 절감 같은 건 어떻게 느꼈냐. 공부하고 들어와서 그런 거예요. 버핏의 그, 버핏이 쓰지 않은 다른 저 정기평론가가 쓴 이야기라든가, 소로스 이야기라든가, 뭐, 어, 피셔 이야기라든가, 그 투자자들의 이야기, 경제 공부 그런 걸 통해서 얼마나 주식이 어렵고 주식시장에 이 버핏하고 대결해야 되는데 버핏의 발바닥이라도 가려면은 손절이라도 할 줄 알아야 된다. 그런 걸 절감하고 왔기 때문에 손절을 한다고 했으나 그 이런 대금으로만이 아니라 이제 손절은 정말 한 오 퍼센트 왔을 때도 이게, 이게 아니다 싶으면 싸가지 없을 때는 딱 해야 되는데 그 절실함을 <laughs> 알았기 때문에 그래도 그래서 돈은 그래요. 한참 올라갈 때는 뭐 몇, 몇십 퍼센트 이렇게 올라간 적도 있지만 아직까지 손절이 십 퍼센트 이상 밑으로 내려간 적은 없거든요. 그건 알 수는 없죠. 주식이라는 알 수 없지만은 아무튼 손절 기간이 극히 더 짧았고 지금 손절기, 그 손실기입니다. 경기가 워낙 안 좋고 뭐, 예, 종목 한두 개 좀, 어, 손실 나는 걸 들고 있었더니 그러더라고요. 어 하다가 그냥, 예, 또 이 손절 기회 놓친 측면도 있고요. 버핏의 책상에는 컴퓨터 대신 책이 있다고 합니다. 단말기가 없대요. 이렇게 버핏은 공부하고 또 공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도 그 뭐랄까 투자의 구루, 투자의 귀재, 투자의 달인, 투자의 신 그런 소리를 듣잖아요. 돈에 눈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멋진 사람, 실력자한테 찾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돈이 버핏한테 찾아가는 이유는 돈에 눈이, 눈이 있어가지고 영리한 사람 기가 막히게 알아요. 여러분들도 냉정히 생각해 보세요. 실력자 알잖아요. 누가 실력 있는 거 알잖아요. 자기를 냉철히 판단해야 된다고요. 돈은 기가 막히게 영리한 사람을 찾아가요. 그래서 멍청한 사람 주머니에서 영, 영리한 사람 주머니로 <laughs> 들어가는 거예요. 그거 못 막아요. 그런 차원에서 에, 정말 돈에는 모두 사연이 있는데 내가 아무리 간절하게 바란다고 해도 실력이 없으면, 내가 나약하면, 내가 멍청하면 영리한 사람 주머니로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공부하고 덤벼야 돼요. 그러니까 너무 거래하는 게 쉬우니까. 거래하는 게 간단하죠. 그러나 돈을 따는 건 복잡해요. 그리고 돈을 따는 건 난해해요. 어렵다고요. 거래하기는 쉽지만 돈을 따는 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주식에서 십 퍼센트가 의미 있는 승자가 되고 구십 퍼센트는 안 하는 게 나은 사람인 거예요. 이자나 노동을 고려하면 특히 손실 보는 사람이 즐비해요. 십중 팔구는 그런 거거든요. 그런데 나는 중간 이상은 될 것이다. 중간 이상 돼봤자 따지고 보면 손실 보기가 십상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 돈의 사연이 있는데 삼십 대 여성이 커뮤니티에 올렸던, 그리고 이게 신문에까지 이, 에, 인터넷 신문 같은 데까지 퍼져나갈 정도의 사연, 여러분의 돈도 제 돈도 다 그런 사연이 있는 돈입니다. 이러면 절대 안 되는 돈이에요.
근데 그 남편 두 번이나 그렇게 그 투자로 손실을 봤는데 투자를 안 할 것인지, 그리고 투자 그 일확천금을 노리지 않고 착실하게 돈을 모을 것인지, 아니면 투자를 그 공부해서 다시 재기에 나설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사연 있는 돈 일억 그 수업료를 바탕으로 해서 아무튼 인생에서 성공하기를 바라고, 여러분들도 저도 그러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